자동차 보험, 운전자 보험 차이는 무엇일까요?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이 둘은 차이가 있어요. 우선 자동차 보험은 좋든 싫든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합니다. 보통은 차종, 연식, 차, 소유자, 연령 등등을 포함해 보험료가 결정이 됩니다. 자동차 보험 경우 차량 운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를 대비하여 차량 손상과 타인 사망, 부상, 재산 피해 같은 요소들을 보상해 주는 것입니다. 그럼 운전자 보험은 무엇일까요? 운전자 자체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즉, 쉽게 말해 운전자가 다쳤을 때 운전자 위주로 보상해주는 상품이에요. 운전자 보험은 일반적으로 자동차 보험에서 자기 신체 사고에서 보장받을 수 없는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 가입을 하는 것이죠. 둘의 방향성은 다르지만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실 때 운전자 보험을 이러한 이유로 많이 가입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입하실 때는 무작정 가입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 상태에 따라 분석을 하시고 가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다른 사람들한테 좋다고 나한테까지 무조건 좋은 상품은 아니니요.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